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ISE 융합과학공학부에 합격하게 된 서현송이라고 합니다. 연세대학교 편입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제 전적대학교인 한양대학교 국제학부에서는 제가 원하는 만큼 다양한 커리큘럼을 제공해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과학이나 문학 등 조금 더 다양한 커리큘럼에서 공부를 하고 싶었기에 연세대학교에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김영 편입을 다니면서 김응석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매일매일 복습을 하며 강의를 열심히 들으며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저는 토익 975점을 받았는데요. 토익 같은 경우는 사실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어 암기의 핵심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적어도 10단어씩은 복습을 하면서 점수를 올렸습니다. 자기소개서의 핵심은 이 학교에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도 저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일단은 제가 왔던 길을 브레인스토밍을 하며 잘 파악해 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브레인스토밍한 팩트들을 조합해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장 진솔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자기소개서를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사실 제 노하우는 계획이 없는 게 노하우입니다. 만약 계획을 계속 세운다면 그 계획이 틀어지기도 하면서 다음 계획이 또 망가지겠죠? 저는 그날 배웠던 것을 충분히 숙지했느냐 안 했느냐에 중점을 두어 제 실력을 정확하게 판가름하여 올렸습니다. 연세대 편입 합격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정말로 제가 연세대 편입을 성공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항상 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살았기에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제 유일한 슬럼프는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를 배울 때 왔는데요. 이 철학자가 정말 이해하기 어려웠기에 그런 슬럼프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철학자가 나온다면 그 어떤 문제라도 풀 수 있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단원을 공부해서 공부하는 것으로 슬럼프를 벗어났습니다. 저는 김응석 교수님의 영어 논술 강의를 들었는데요. 이 강의가 정말 저에게는 제 인생을 바꿨다고 생각할 만큼 정말 의미 있는 강의였습니다. 저는 멘탈이 상당히 약한 편인데요. 김응석 교수님께서 시험 막판에 제 멘탈 관리까지 해주셔서 합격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단원코 김응석 교수님의 영어 논술 강의입니다. 이 논술 강의는 문학, 철학, 역사를 아주 심도 있게 다루기 때문에 정말 교양이 있는 사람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꿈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비로소 실감하게 됐습니다. 저 역시 예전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꿈은 이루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말 열심히 노력하니까 꿈이 이루어지는 날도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하면은 무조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 화이팅!